왔어요 왔어요. 맛도 좋고 가격도 좋은 배추김치가 왔어요. 십 킬로그램에 이 가격, 없어지기 전에 빨리 주문하세요. 마트에서 사면 비싸기만 하고 먹어보고 후회하셨죠? 하지만 우리들 명가 김치는 다릅니다. 속이 꽉 찬 배추만 엄선, 깨끗하게 정제된 소금으로 잘 절여낸 배추를 무채, 부추, 새우젓, 고춧가루 각 재료 아끼지 않고 팍팍 넣어 비법 양념으로 정성껏 버무린 우리들 명가김치. 한국인의 밥상 김치가 책임진다. 보글보글 얼큰한 김치찌개, 지글지글 삼겹살과 만나면 환상. 라면 먹을 때도 역시 우리들 명가김치. 쭉 찢어먹는 그 아삭아삭함, 밥과 함께 한 입 먹으면
음!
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장 인증한 해썹 인증서를 꼭 확인하세요. 한 포기 한 포기 정성을 담았습니다. 김장 준비하시려면 힘들죠? 고민되시죠? 그 고민 우리들 명가 김치가 싹 해결해드립니다. 중량 맞추려고 값싼 깍두기, 열무김치, 동치미 섞지 않습니다. 변법 없습니다. 오로지 배추김치 백 퍼센트. 어마어마한 양, 무려 십 킬로그램. 배추김치 십 킬로그램이 말도 안 되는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, 삼만 구천구백 원. 무거운 십 킬로그램 들기도 어렵죠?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넓은 평야, 깨끗한 자연, 신선한 농산물의 도시 파주에서 정성을 담아 집 앞까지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.
배추김치를 이중으로 포장해서 안 터져요. 이것 보세요.
수량은 많지 않습니다. 없어지기 전에 빨리 주문하세요. 김치의 생명은 색과 맛. 자, 우리들 명가 김치를 보세요. 속이 꽉 찬 양념에 아삭아삭 살아있는 식감, 잘 숙성시킨 김치 본연의 맛.
뜨끈한 밥에 김치 올려 먹으면 한 끼가 뚝딱이에요, 뚝딱.
대한민국 밥상에는 김치가 필수. 아삭한 우리들 명가 김치 하나면 밥 한 공기 뚝딱. 보글보글 얼큰한 김치찌개도 좋고 잘 익은 김치 총총 썰어 김치볶음밥, 잘 삶은 수육에 우리들 명가 김치 올려 먹으면 환상의 조합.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장 인증한 해썹 인증서를 꼭 확인하세요.
김치 살 때마다 위생 걱정됐었는데 해썹 인증 받았다니까 이젠 걱정 끝났습니다.
넓은 평야, 깨끗한 자연, 신선한 농산물의 도시 파주에서 정성을 담아 집 앞까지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. 자, 왔어요. 우리들 명가김치.
배추김치만 무려 십 킬로그램이니까 김장용기에 쏙 넣어두면 우리 집 김치 걱정 끝! 가격 맞추려고 값싼 깍두기, 열무김치, 동치미 섞지 않습니다. 우리들 명가 김치는 백 퍼센트 배추김치로만 어마어마한 양 무려 십 킬로그램. 배추김치 십 킬로그램이 말도 안 되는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, 삼만 구천구백 원. 무거운 십 킬로그램 들기도 어렵죠? 신선한 농산물의 도시 파주에서 정성을 담아 집 앞까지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.
음, 음.
음, 음,
김치의 생명은 색과 맛. 속이 꽉 찬 배추만 엄선. 무채, 부추, 새우젓, 고춧가루 각 재료 아끼지 않고 팍팍 넣어 비법 양념으로 정성껏 버무린 우리들 명가김치, 명품 김치. 한국인의 밥상 김치가 책임진다. 보글보글 얼큰한 김치찌개, 지글지글 삼겹살과 만나면 환상. 라면 먹을 때도 역시 우리들 명가김치. 쭉 찢어먹는 그 아삭아삭함, 밥과 함께 한 입 먹으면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장 인증한 해썹 인증서를 꼭 확인하세요.
음.
한 포기 한 포기 정성을 담았습니다. 김장하기 힘드시죠? 우리들 명가 김치가 고민을 싹 해결해 드립니다. 김치의 생명은 색과 맛. 자, 우리들 명가 김치를 보세요. 속이 꽉 찬 양념에 아삭아삭 살아있는 식감. 잘 숙성시킨 김치 본연의 맛. 중량 맞추려고 값싼 깍두기, 열무김치, 동치미 섞지 않습니다. 우리들 명가 김치는 오로지 배추김치로만 어마어마한 양, 무려 십 킬로그램. 배추김치 십 킬로그램이 말도 안 되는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, 삼만 구천구백 원. 무거운 십 킬로그램 들기도 어렵죠? 신선한 농산물의 도시 파주에서 정성을 담아 집 앞까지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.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. 없어지기 전에 빨리 주문하세요.